지나친 음주는 건강에 안 좋습니다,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딱 한 잔만 먹고 기분 좋을 때 딱 끝나면 아주 좋은 해피한 세상이 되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오늘 리뷰에서 다뤄볼 술은 비싼 술이 아닌 대중적인 서민의 술이죠. 리뷰한 것 중에 다 10,000원이 넘는 비싼 술을 했지만 오늘은 바로 이것입니다. 제주를 대표하는 한라산 소주 21도. 한라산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제주가 떠오르겠죠. 저도 이 한라산 소주를 옛날부터 이름은 들어봤는데 제주도로 가기 전까지는 한 번도 마셔본 적이 없습니다. 원래 소주를 안 먹는 사람이기도 하고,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2018년 전까지는 1년에 소주를 한 병도 안 마셨고 맥주를 많이 먹어봤자 1년에 5캔 정도 마셨습니다. 그러다가 잠이 안 오니까 먹고, 면세점에서 한번 샀는데 괜찮아서 먹고, 이렇게 해서 먹고 저렇게 해서 먹고, 인생의 쓴맛을 먹었더니 위스키가 더 달아져서 그런 거죠. 소주가 달다는 헛소리랑 비슷한 겁니다. 이 한라산 21도는 제주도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한라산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봤는데 제대로 나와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냥 제주산 쌀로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찾아보니까 대한주정에서 쓰는 그 주정을 받아다가 쓴다고 하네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건 어디까지나 예전에 봤던 글 플러스 저희 추측인데, 제주에는 논두렁이 별로 없습니다. 아예 없던가? 그래서 벼를 밭에서 키워요. 되게 특이하죠? 다랑쉬 오름에 올라가서 보면 밭인데 벼를 키우고 있어. 그걸 흔히 밭벼라고 하는데 그 밭벼를 넣어서 만든다고 합니다. 뭐 육지에 있는 술이랑 많이 다른 것 같은데 확실한 건 맛이 달라요. 제가 소주를 잘 안 마시는 이유가 맛이 없어요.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죄송한데 맛이 없어요. 못 먹겠어 솔직히. 맥주는 시원한 맛에라도 먹는데 아, 소주는 진짜 먹기 싫더라고. 근데 제가 유일하게 한라산 21도는 마십니다. 근데 한라산 17은 못 마시겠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맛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제주도에서 제가 처음에 친한 형님이 올 때 하나로마트에 들려갖고 한라산 흰 거 사와 라고 얘기를 해서 대체 어디가 한라산 흰 게 있는가? 이거 그냥 투명이잖아. 이게 파란색이고 흰색을 물어봤더니 점원이 어이없다는 듯이 적어요 했던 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주분들은 이걸 냉장고에 넣지 않고 노지라 그래서 실온으로도 마셔요. 소주가 차갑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는 게 맛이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근데 얘는 노지로 마셔도 먹을만 합니다. 저도 제주에서 가끔씩 낮술로 노지 한라산 21을 먹고 대자로 누워있는 적이 좀 있었죠. 제주도 유산균 막걸리와 더불어 낮술 킬러라고 생각하면 바로 요 두 분이 되시겠습니다. 제주도 유산균 막걸리와 한라산 21도. 그러니까 한라산 21은 육지의 주정과 제주산 밭벼로 만든 뭐 어떻게 된 게 막 원액이 혼합이 돼서 만들었으니 진로보다는 좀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게 서울에서 너무 비싸요. 저 2018년도에 처음 제주도 가서 겨울에는 유산균 막걸리를 6병 정도 챙겨서 올라왔고, 이제 봄쯤 넘어가면 그 유산균 막걸리는 상에서 갖고 올라올 수가 없어요. 제가 이거 리뷰를 하고 싶어도 제주도 현지에서나 할 수 있는 술입니다. 얘는 그 상하진 않으니까 갖고 올라올 수 있는데 max로 갖고 와봐야 무거우니까 6병 정도죠. 이거 갖고 와서 지인분들 나눠드리면 되게 좋아했어요. 저 제주도 갔다 왔는데 감귤 초콜릿 드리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주도 갔다 왔는데요 하면서 한라산 소주 드리면 되게 좋아했습니다. 하나씩 주는 것도 좀 웃기긴 해. 이게 무슨 위스키도 아니고 뭐 이게 대단한 술도 아닌데. 하지만 이거 서울에서 팝니다. 마트 가보세요.
있어요. 다 모든 마트에 있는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큰 마트 가면 요 한라산 21을 진로와 같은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리뷰하게 된 결정타가 바로 무엇이냐면 뒤에 계신 이분, 요분 앱솔루트 보드카. 원래는 이거에 오렌지 주스를 타서 스크류드라이버를 해서 마셨는데 가성비가 너무 안 맞아요. 스크류드라이버 몇 번 해먹고 뭐 해서 타먹고 뭐 해서 타먹고 그러면 이 25,000원이 넘는데 순식간에 없어져요. 그러니까 아, 이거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게 한라산은 그나마 싸고 쉽게 구할 수 있고, 물론 도수가 절반밖에 안 되지만 보드카처럼 깔끔합니다. 이 맛이 깔끔해요. 노지로 마실 수 있다는 건, 노지가 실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노지로 마실 수 있다는 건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진로를 노지로 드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못 봤고, 저희 아버지가 제 기억으로는 소주 외길, 대충 소주 외길 한 60년 차 되시는데 술이 차갑지 않으면 화를 내세요. 안 차가우면 못 먹는 거지, 그 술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앱솔루트 보드카 대용으로 요새 마시고 있는데 괜찮아요. 마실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에 갖고 왔죠. 제주도를 상징하는 술. 얼마 전에 제가 올린 리뷰에 보면 물회 먹으면서 한라산 마시고 있고, 모구리 식당에서 흑돼지 삼겹살 구워 먹으면서 한라산 마시고 있고, 원래 잘 안 마신다고 했지만 제주도에서 음식이랑 궁합이 좋아요. 그리고 한라산은 마실만 합니다. 회랑 먹어도 괜찮고 고기랑 먹어도 괜찮고 그냥 낮술 새우깡에 먹어도 괜찮습니다. 오징어랑 먹으면 더 좋고요. 서론이 길었는데 한라산 21 리뷰하기로 했으니까 맛을 봐야겠죠. 한라산 21을 소주잔에 마셔야 되는데, 예, 제가 소주를 <laughs> 안 먹는다 그랬잖아요. 소주잔이 없습니다. 샷잔. 근데 외국에서는 일본 같은 데서 소주를 이 샷잔에 마시던데? 보드카처럼. 걔들은 물에 타먹고 이것저것 타먹더라고요. 스트레이트로 마시기 힘든 술이라고 하네요. 얘는 뭐 그냥 그런 거 있어. 그냥 먹는 거지. 그러면 이제 한라산 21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드득 소리. 이게 특이하게 <laughs> 뭐지 이거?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요새 안전장치인가? 그렇다면 이 한라산 21 색은 뭐 당연히 투명입니다. 투명하죠. 그리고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잘 모르겠네. 그냥 알코올 향인데 이거? 그래도 다행인 건 진로 깠을 때 그 뭐 역한 알코올 냄새? 그건 아니에요. 제가 진로를 왜 이렇게 싫어하냐고요? 맛이 없으니까. 제 입에 맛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소주 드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 그럼 이제 요 한라산 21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깔끔해요. 그렇게 달지도 않고 깔끔하고 알코올 맛이 조금 느껴집니다. 알코올 향이, 알코올 부족 당연히 있죠. 술이니까. 근데 뭔가 되게 청량하고 깔끔하다는 느낌은 있습니다. 노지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차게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확실히 차게 마시니까 청량감 있고 괜찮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요 앱솔루트 보드카의 대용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라토닉이라 그래서 한라산에 토닉워터에 레몬을 넣고 흔들어 주세요. 그러면 한라토닉이 하나 나오죠. 저도 이거를 그냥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마시는 것보다 섞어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 깔끔한 맛에 괜찮으니까요. 확실히 진로보다 낫습니다. 입맛의 호불호는 당연히 개인 차이긴 한데 저는 한라산 21은 소주를 주면 마실 수 있어요. 근데 진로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한라산을 응용한 리큐르 칵테일, 뭐 제 나름대로 그냥 이렇게 섞으면 맛있어요 하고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즐겨 마시는 한라산 하이볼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한라산, 얼음컵, 탄산수, 라임. 이게 한라산 하이볼은 사실 정해진 레시피가 없다고 봅니다. 이거 뭐 제가 바텐더도 아니고 제가 창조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만큼 넣어야 되나요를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와인앤모어를 가서 이걸 사왔습니다. 사실 이게 왜 필요한가, 그냥 샷잔 하나 있으면 되지 않나 싶지만 결론은 뭐 반지가 모든 걸 지배하는 거니까요. 그럼 먼저 한라산을 따라 볼까요? 꼭 이렇게 들더라고요. 왜 이렇게 드는 거지? 뭐 저는 뭐 제가 바텐더가 아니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차갑네 이게. 1지거, 큰 지거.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잔이면 되겠네. 즉석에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원래 먹긴 하는데 제가 오늘 지거를 처음 써봐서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라임이 들어있죠. 탄산 따르는 소리는 언제 들어도 듣기가 좋아요. 소리를 따로 딸 걸 그랬네. 이렇게 한 다음 살짝 돌려주시면 됩니다. 바텐더 분들은 이걸 stir라 그러죠. 근데 저는 바텐더도 아니고 그런 기술이 없으니까 적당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tir하는 횟수에 따라 맛이 다르다고 하는데, 자, 완성입니다. 자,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한라산 21 2지거, 탄산수 조금, 얼음 간뜩, 라임 슬라이스 한 조각. 정확한 레시피는 아닌데 본인이 어떻게 먹고 싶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니까 만약에 알코올이 좀 부족한 것 같다, 한라산 더 부어도 돼요. 집에서 내가 마시는 건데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시음을 해볼까 합니다. 향은 라임이 있으니까 좋아요. 확실히 라임 향이 조금 납니다. 물에 들어갔긴 해서. 그리고 맛은 맛있어. 그러니까 소주 물에 타서 마신다 그러면 뭐 되게 구두배기 이미지 아닌가? 구두배기? 요새 그런 말 안 쓰나? 구두쇠 이미지? 제가 옛날 사람은 아닌데 뭐 구두배기? 구두쇠? 예, 뭐 구두쇠 이미지인가? 아니에요. 예전에 일본 긴자에 엄청 유명한 바텐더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칵테일 만들 때 최고의 재료는 물이라고. 예, 이렇게 하이볼을 만들어 보니까 동의할 수 있는 게 한라산 21 자체로도 괜찮아요. 깨끗하고 청량감 있게 마실 수 있는 술인데, 깔끔한 보드카 느낌이 좀 나는 술인데 여기에 탄산수를 넣고 라임을 섞었더니 라임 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물에다가 이게 슬라이스 하나 넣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름밤에 마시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의 칵테일 같은 맛으로 변했습니다. 네, 괜찮아요. 이 정도면 초심자도 문제없이 마실 수 있고 알코올 도수가 떨어졌죠. 물이 들어갔으니까 엄청 취하게 마시지 않을 수 있어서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술을 취하려고 마시는 분들께 죄송한데 즐기면서 마실 수 있는 하이볼인 것 같아요. 이 한라산 하이볼. 그럼 다음 메뉴를 한번 볼까요?
두 번째는 한라산 21로 만드는 스크류드라이버입니다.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원래는 요 뒤에 계신 앱솔루트 보드카나 옆에 있는 스미노프 보드카가 있으면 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많이 마시면 가성비가 맞지 않는다. 비싸거든. 근데 한라산은 깔끔하니까 보드카처럼 마실 수 있으니까 스크류드라이버도 꽤 괜찮습니다. 그럼 먼저 준비물로는 한라산 21, 얼음컵, 오렌지 주스, 찍어 끝입니다. 간단하죠? 오렌지 주스로 만드는 칵테일은 별게 없어요. 그냥 오렌지 주스랑 알코올만 잘 조절해서 넣으면 됩니다. 제가 이제 바텐더가 아니기 때문에, 바텐더 mixologist? 바텐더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정확한 배합 이렇게 해야 된다, 칵테일의 이름 모릅니다. 어차피 이거 보시는 분들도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집에서 드시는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그거 어떻게 일일이 다 알아. 이렇게 칵테일을 만들 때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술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탄산수나 오렌지 주스 같은 걸 넣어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잘 섞인다고. 위에다 넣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얼음컵에 먼저 한라산을 부어봅니다. 한라산 1지거, 그리고 2지거, 지거는 빼겠습니다. 그리고 오렌지 주스. 저는 참고로 오렌지 주스를 좀 좋아해서 좀 많이 넣습니다. 맛있잖아요. 그리고 원래라면 바텐더 손이 있지만 저는 그런 게 없으니까 이걸로 세 바퀴. 자, 끝났습니다. 스크류드라이버라는 칵테일 자체가 그냥 배관공 아저씨가 보드카에다가 오렌지 주스를 붓고 스크류드라이버를 한번 후후 저어서 만들었다고 해서 그런 이름이라고 합니다. 저는 뭐 스크류드라이버는 아닌 스푼으로 돌렸지만요. 그럼 맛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섞였네요. 일단 오렌지 주스 맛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소주 맛이 깔끔하지 않으면 오렌지 주스 끝맛에 그 제가 싫어하는 일반적인 소주의 그 알코올 떫은 맛, 그런 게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라산은 앱솔루트 보드카나 이 스미노프 보드카처럼 끝맛이 깔끔해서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섞기만 해도 훌륭한 칵테일입니다. 게다가 도수도 21도니까 낮지도 않아요. 물론 보드카를 넣으면 알코올이 확 올라가겠지만 이렇게 하면 두 번 마시면 되지 않습니까? 한라산 두 병이라 봐야 앱솔루트 보드카 가격의 5분의 1, 4분의 1 밖에 안 됩니다. 이거 하나에 1,500원이잖아요. 두 병 해봤자 3,000원이고. 그래서 솔직히 소주를 두 병씩 마시나? 지나친 음주는 건강에 안 좋습니다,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딱 한 잔만 먹고 기분 좋을 때 딱 끝나면 아주 좋은 해피한 세상이 되는 거죠. 제가 아저씨라 너무 사설이 길긴 했는데, 한라산 21 총평을 하자면 이 한라산 21은 가격이 저렴하고 끝맛이 깔끔하며 알코올 맛이 덜하고, 정확하게는 알코올 떫은 맛이 거의 없고, 차게 마시면 여름에도 괜찮고 겨울에도 괜찮고 사계절 내내 청량감 있는 술로 마실 수 있다가 결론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라산 21에 별점을 주도록 하죠. 몇 점일 것 같습니까? 제가 줄 수 있는 별점은 별 6개. 사실 소주라는 게 개성이 많이 부족한 술이에요. 어디까지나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취하려고 마시는 술이고 맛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근데 한라산 21은 제가 유일하게 마실 수 있는 소주이기도 하고 알코올 더블 맛도 안 나고 보드카처럼 끝맛이 괜찮습니다. 뭐든지 끝이 괜찮아야죠. 그런데다가 집 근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1,500원으로 엄청 저렴하며 이렇게 칵테일을 만들면 보드카 대용으로 충분히 쓸 수 있기 때문에 별 6개를 드립니다. 물론 이거 회 삼겹살 구워서 먹으면 괜찮아요. 한국 음식에 소주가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하는 건 그 강한 맛 위에 청량감 있는 술이 기름기를 지워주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라산 21에 줄 수 있는 별점은 별 6개입니다. 대중적인 술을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술 자체에 대해서 제가 뭐 이렇게 지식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이 이야기할 거는 없었는데 그래도 맛있는 술이에요. 전 소주를 굳이 마시라고 하면 한라산 21을 꼭 마실 것 같습니다. 다른 술 말고요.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 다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